오늘은 잠언 26장. 오늘 벌써 금요일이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과 같으니라. 까닭없는 저주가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는 책짓이요 나귀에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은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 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자리는 힘이 없어 달려나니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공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들쩍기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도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앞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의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길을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나와 희롱하느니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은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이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을 낳는 입힌 도끼니라. 원수는 입술로 꾸미고 속으로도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아할지라도 믿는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의 희중 앞에 드러나느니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을 빠질 것이요 돌을 돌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우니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만 자를 미워하는 아첨하는 입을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 주간이 훌떡 지나고 이제 또 하나님 아버지 주말이 내립니다. 우리 자녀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이제 하나님 모든 일이 오늘 마치며 또 내일 주말을 아버지 하나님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를 준비하는 아버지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자로서 예배 자리에 앉아 영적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마음으로 아버지 몸으로 아버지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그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와 닿는 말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혹 내가 배불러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여호니 혹 내가 가난하여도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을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운 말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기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정말로 하나님 말씀에 정말로 귀 기울이고 마음을 다해 성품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 말씀을 이루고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주말이 오늘 모든 일을 잘 마치고 돌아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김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날 되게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능력으로 예수의 피로 무저갱 속으로 소멸될지어다. 무저갱 속으로 묶음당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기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가정가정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인도해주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호산이 신학박사로 하나님 소명의 복음강사로 사랑의 복음가수로 세상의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거부가 되어서 다윗까지 하나님 이 가정에 쓰임받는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호산이 소명이 또 아로트시에 또 하나님 아버지 합격하여 훈련 이제 하나님 아버지 더 무더운 날씨에 또 훈련 아버지 받겠지만은 하나님 힘을 얻어 하나님 아버지 그 훈련을 잘 끝마칠 수 있도록 아버지 훈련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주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 아버지 몸이 건강해야 돼 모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몸이 하나님 아프면 모든 일을 할 수가 없으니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이 우리 자녀들에게 한없는 은혜 속에 믿음 속에 말씀 속에서 아버지 앞에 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축복하여 주셔서 모든 걸 힘들지만 참고 인내하고 나갈 수 있는 자녀들에게 되게 도와주시고 또 사랑이 또 하나님 아버지 중학교 하나님 아버지 부반장으로 또 이렇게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부반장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 낮아지고 또 겸손해지고 아버지 아이들한테 인정을 받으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기에 또 많은 학생들이 예수를 안 믿을 겁니다. 그들을 놓고 기도하고 그들을 놓고 전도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 주님이 네가 내일 할 때 내가 내일을 해주마 약속하셨사오니 그 약속을 하나님 사랑의 세상에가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에도 함께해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늘 읽고 상고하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하나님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호산이 소명이 사랑의 세상에게 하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절지구도 전신을 다하여 몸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